학살 중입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제발 털게 좀. 아, 버텨내, 버텨내 람머스.
적의 억제기를
오케이.
제압되었습니다.
근데 일렉 오버파밍 항상 노려봅니다. 성공하면 대박이기 때문에. 일 단계 통과, 일 단계 통과. 자, 이 차 검문소 지나가죠. 좋습니다. 딱 벽에 박혀서 장신구인 척 딱 해주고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이라인 먹고 싶어져. 피가 너무 없어서.
아군이 당해
아우, 깔끔하고. 자, 집 갔는데 덤블도어 시작. 꽉꽉꽉. Hello 리신. <laughs> 더블유 없죠? 갱 한번 흘려주고. 오는 거 알고 있어도. 어어, 잠깐만. 하나요, 람선수.
적에게 당했습니다.
오케이. 라이더 다 박아가지고 대포 타죠? 나이스. 아, 괴롭히기, 마구마구 괴롭히기. 좋습니다. 박치기. 또 거기서 집 가는 거 다 알아, 이 녀석아. 히히. 집 한번 끊어주시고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오, 오.
아군이
자, 만약 여기서 얘가 집을 간다? 그러면 저는 오버파밍을 가면 되겠죠? 라인을 빠르게 밀고. 어, 집을 안 가네? 어? 오케이. 바움! 스타커볼.
적을 처치했습니다.
<laughs> 죽어, 이 녀석아. <laughs> 넌 선을 넘었어. 오우씨. 무빙. 까비.
적에게 당했습니다.
<laughs> 아, 포골 한 칸 좀 아쉽긴 하지만 이득이죠. 람머스의 킬은 삼 킬이다. 제가 항상 말합니다. 꽉꽉. 제발. 여기서 좀 죽어도 될 것 같네요. 살면 베스트겠지만. 오케이, 공까지 빼고 여기서 죽을게요. 빨리 죽여줘요.
적에게 당했습니다.
나이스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다시가 뭐 거기다 공까지 빼고.
아군이 당
아름답고. 또 채굴 좀 주는 거 아무 상관없어요. 이제 왜냐면 레넥톤 텔 없고, 레넥톤 이제 어차피 집을 못 가기 때문에 지금 돈을 버는 게 의미가 없는 거죠. 집을 갈 때까지는. 집을 안 보내는 게 중요합니다. 갈까 말까 갈까 말까 박치기 하면서 다.
도망가죠. <laughs> 여기서 집을 좀 안 보내야 되긴 해요. 자, 이러면 채굴 한 게 의미가 없죠. 집을 못 가니까. 하지만 저, 제가 미니언을 먹은 건 의미가 있죠. 왜냐면 전 집을 갔다 왔으니까. 그래서 왁왁왁! 어떤데 데미지? 너 궁 없잖아. 일로와 딱해. 뿌잉! 어? <laughs> 야, 이 녀석아.
학살 중입니다.
아씨. 아, 여진이 안 돌았어. 아, 여진 딱 돌고 있으면 저 죽였는데 실수해버림.
지배자.
어? 야, 아무리 너 궁을 켜도 못 이겨 임마. <laughs> 천천히. <laughs>
도저히 막을 수 없어.
왁왁왁! 깨물기! 또 말고! 아, 제발!
적을 처치했습니다.
오케이! <laughs> 어, 나이스.
도저히 막을 수 전장의 지배자.
이거지. 이제부터는 진짜 이 녀석은 전 이길 수 없어요.
전장의 화신.
자, 데미지 들어가는 거 보이죠? <laughs> 왜, 왜, 왜? 세탁볼도 먹어주시고.
전장의 지배자.
<laughs> 에이피챔도 평타 치면 다 아픕니다. 레넥톤 어디 갔어, 근데? 레넥톤이 힘들어서 도망갔네, 미드로. 아이고.
제압되었습니다.
오, 진짜 천원 제압이 두 개 넘어가긴 했어요. 제발, 첫 포탑은 내 거야. 나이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아, 너무 달다, 그냥. 칼리스타. 칼리스타 저거 만약 정화 없으면 원콤이거든요. 지금 렙차가 심해서. 어. 칼리스타.
전장의 화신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<laughs> 한 칸 뜯을 만한가?
했습니다.
지금 칠 초에 남은 시간. 아, 나이스. 어. 와, 채굴 나 얼마를 먹는 거야? 여섯 칸 먹었는데, 여섯 칸에다가 서포탑 먹고, 힐 먹고. 아, 돼지다. 음. 못 시켜주면서 안 깔아냈어. 딱, 딱, 딱. <laughs> 아. 어, 때려, 어, 때려, 때려, 어, 때려, 오.
학살 중입니다.
<laughs> 바이바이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못 참아버린 칼리스타.
전설의 출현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궁이 안 써져.
제압되었습니다.
<laughs> 궁으로 딱 탈출하는데. 아, 그, 빨리요. 빡빡빡빡빡. 고마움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살고 싶어. 살고 싶어.
전설의 출현.
여기서 무빙! 아, 예측당했어. 칼리스타 지금 저한테 만날 때마다 원콤이에요, 이제. 거기다 심지어 칼날비를 들어서 저는 thank you죠. 공속이 빨라지면. 절대 람머스 앞에서 칼날비를 들지 마. 날 좀 때려줘, 미니언들아. 미니언한테 도발 걸기 이런 건 없나? 꽉꽉꽉. 응, 너가, 너가 딸피 되고 난 피 하나도 안 달죠. <laughs> 데미지 보이시죠? 그냥 레넥톤 상대로. 절대 레넥톤이 W를 눌러서는 안 돼. 뭐야 자꾸. 아니 근데 리산드라가 저만 괴롭혀요. 어, 매너가 있구나. 왜 나야? 왜, 왜, 왜? <laughs> 아씨.
적에게 당했습니다.
야, 잠깐만. 야, 궁 세 개는 진짜 너무한 거 아니에요? 이거 아니, 다섯 명씩 몰려다니면서 나한테 궁 다 박아버리네. 용은 무조건 우리 거죠. 아, 대지용이 안 나오네. 대지용이 진짜 좋은데 람머스한테 퍼센트로 늘려줘서 방마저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음, 음. 어딨니? 레넥톤. <laughs> 야, 어디까지 도망가?
제압되었습니다. 학살 중입니다.
과학치기, 과학치기. 오, 반응 좋았는데. 어, 예?
아,
아니, 그 포탑 사거리 들어가면 어떡하니? Oh my god.
적에게 당했습니다.
<laughs> 오케이. 난 좋아, 난 좋아. 이제부터 시작이야. 이제 작쇼부터 시작이야. 작쇼 가면 이제 방마저 그냥 말도 안 되게 뻥튀기 되거든요. 이게 작쇼 공허의 태생의 저항력. 이제 방마저가 삼십 퍼센트 퍼센트 증가라. 이게 람머스는 더블유 삼백이십 올려주고 육백에다가 육백에 삼십 퍼센트? 그럼 거의 여진까지 터지면 천 될 거예요 아마 이제부터. 날 때려줘. <laughs> 데미지. 와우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내가 축구공이어서 까였는데 내가. 음, 음, 도발 도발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때려줘 때려줘.
더블 킬. 제압되었습니다.
어디 갔어? 아니야, 선입력 돼서 나갔네. 씨. 반중. 우리 이겨 이거. W만 안 맞으면 돼 너가? 그렇지?
제압되었습니다.
아이고야. 테카이.
적에게
아, 말도 안 되겠는데? 레넥톤이 괴물이네 이 녀석. 천원 먹어가지고. 이러면 게임 반반. 어? 이상해지는 게임. 헬로 갈게요. 해볼만 하지 않나? 앞에부터 보면 돼? 좋아. 아름답다. 하면 돼요. 다 따야지 이거 다 따야지. 야 진짜 딜이 씨 이거 못 잡아 다? 아 씨. 싫어? 어 근데 다 필로 놓친 게 오바다. 삼육, 아 삼육 아니네 심지어. 이거는 이런 게임 완전 반반인데? 모르겠다. 그냥 밀고 죽어야겠다. 욕 먹으러 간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어.
적에게 당했습니다.
데미지 많이 넣긴 했어 이거. 공도 빼고. 이러면 바로 못 치긴 할 거야. 이건 이득이죠. 햄을 기사의 맹세 가서 탈론한테 걸까? 이맹 가서 탈론한테 걸죠. 나이스. 야, 공 야무지게 썼고. 애기 이겼다. 어차피 그 리산드라도 노궁이거든요. 저한테 아까 써서. 아이, 바로 가자, 바로 가자. 또 나 잡으러 설마 다 오네. 이거 좀 붙어줘봐. 이 대오 진짜 이길만해요. 와 뭐야. 와 숨어있던 거 진짜 싫어? 무서운데?
야, 진짜 야.
적에게 당했습니다.
<laughs> 탈론 살아야 돼. 아, 씨. 아, 근데 모든 걸 다 썼는데 또 이렇게 되네. 항상 이 과정은 좋은데 마무리가 아쉽단 말이지. 나한테 이제 모든 걸 다 쓰고 우리 팀이 쓸어 담는 그런 그림인데 계속 뭔가 마무리가 안 되네. 나이스. 쭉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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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쭉가. 지금 막아줄게.
학살 중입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제발 털게 좀. 아, 버텨내 버텨내 람머스.
적의 억제기를
오케이. 그렇지.
제압되었습니다.
할 수 있어 람머스. <laughs> 이거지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어, 차였어. 아, 야, 싫어. 필도 없는 리신인데. 바텀, 바텀 이 차를 부시자. 부시고 템 좀 사오죠. 뭐 하나 나올 듯.
적을 처치했습니다.
궁 데미지도 포탑에 들어가기 때문에 지진 일으켜서 부시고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어, 템 바로 나온다. 템 망자 가죠, 망자. 오케이. 거의 풀코어죠. 다음 코어는 란도 가자, 란도 가자. 어, 대지용 쌀수 전 좋아요. 지금 오 퍼센트, 방어력 오 퍼센트 이거 말 안 되는 겁니다. 람머스 오십 초. 이 라인만 밀고 내려갈게요. 이 라인까지만 밀고. Wait me. 저 먼저 갈게요. 지금 아마 방어력이 천이 무조건 넘을 거예요. 걸려 한다라. 야시 야시. 됐고요. 데카이 철격. 야, 방어력 천 지금 넘었죠? 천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어? 루루한테 근데 모든 걸 쓰긴 했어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이러면 버텨내, 버텨내 람머스. 에웅.
적을 처치.
<laughs> 이거지. 말 안 되죠 그냥. 지금 방어력이 천입니다. 그냥 여진 안 터졌는데도 천인데. 이 녀석아 일로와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<laughs> 지지.
마무리.
가보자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<laughs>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에게 당했습니다.
지지.
제압되었습니다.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
<laughs> 딜량 전체 이 등 좋습니다. 딜량 이 등.